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리뷰 이번 게임은요, 영웅 대작전이라는 게임인데요. 이 게임이 뭐냐면 한 번, 어, 여태까지 보지 못한 새로운 방치형 RPG 게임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조그만 영웅들이 못 싸우는 그런 대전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러면 로그인하고 올게요. 자, 로그인 해줬고요. 그러면 바로 어, 서버가 이렇게 있네. 신규 인기로 가야지. 당연히 인기 있는 곳으로 가야지. 자, 가봅시다. 캐릭터가 자객, 법사, 전사, 궁수. 저는 자객 아니면 전사로 하고 싶지만 전사로 해야죠. 저는 뭐니뭐니 해도 전사야. 남자는 돌격이지, 돌격. 자, 닉네임은 이렇게 해주고요. 그러면 시작해볼게요. <clears throat> 전, 전설에 의하면 엔적의 최강의 용자가 가스톤을 쟁취하기 위하여 전무, 아, 왜 이렇게 발음이 어려워요? 전무후무한 전쟁이 발발했습니다. 맞지? 발발. 오랜 시간이 흐르고 전쟁은 고대 서적과 사람들의 기억에서만 남아 있, 있습니다. 고대 서적의 책을 보면 스스, 아니, 스르르 잠에 빠져들었습니다. 그리고 꿈에서, 지금 꿈에서 일어나는 거라 했잖아요. 이 장면이 꿈이라기는 좀 그런데, 꿈이라고 하기는. 이거 지금 왼쪽이 이기고 있어요. 왼쪽이. 오른쪽이 지고. 근데 아직 모르는 거예요. 근데 오른쪽이 역전을 할 수도 있잖아요. 역전을. 아직 모르는 거예요. 전투력은 지금 오른쪽이 더 센데, 내가 봤을 때. 뭐지? 왜 오른쪽이 지는 거지? <coughs> 아니네, 아니네. 왼쪽이 더 컸었네요. 저 숫자를 잘못 셌네. 왼쪽이 더 컸네. 전투력은 왼쪽이 더 세네. 오, 승리.
신랑이 모든 것을 보게 한 거라고 신의 은총을 받은 운명이라고 굳게 믿고 있는 당신은 가스톤을 찾아 자신을 증명하기 위해서 홀로 용사들을 찾아 가스톤을 찾는 모험의 여정에 떠났습니다. 뭐야? 뭔 동화야? 뭐야? 스토리가 왜 이래? 아, 대충 이렇다고? 음. 아, 대충 이렇게. 어, 오케이, 오케이. 뭐야, 쉽잖아. 자동으로 돈을 얻어지네. 자동으로. 상대방을 나타나면 바로 전투할 수가 있네. 그거 나 역해야 뭐야? 아니구나, 난캐 봤구나. 난 또 역해인 줄 알았네. 혼자서 두 명을? 와우. 대박. 사건? 무슨 사건이지? 아, 보물. 아, 사, 사건이라고 보기에는 좀 그런데 그냥 보물 얻었다 이렇게 표현하는 게 더 좋았을 텐데 좀 아쉽다. 구역 진입. 오, 깼고. 채팅창은 아직 안 되고, 뭐 배낭 이런 건 아직 없고. 계속 사용해서 돈으로 바꿔줍시다. 돈으로. 지금 뭐 업그레이드 해야 된다. 용사 키워야 되는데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나 보네. 그럼 전투나 해야 되겠다. 전투나. 뭐 무기를 장착하고 이런 게 없나 보네. 뭐 성장을 시키고 이런 건 없나 보네. 계약? 제발 제발 높은 거! 높은 영웅! 높은 영웅인가? 무슨 영웅이야? 확인해봐야 되겠어. <clears throat> 오, A nice. A 영웅이다. 나이스. 너무 약하잖아. 와, 내 캐릭터 한 명으로도 그냥 이길 수 있었네. 안 뽑, 안 뽑아도. 갑시다! 아, 안 좋은 거 나왔네. 한 번 더? 아, 안 되나 보네.
어... 출석 뭐 없냐? 출석해야지. 오, 주사위? 웬 주사위? 계약하기! 제발 S 나와라, S. 와, 못하는 거야? 뭐야? 이걸로 하는 게 아니었네. 난 또 저걸로 얻는 건 줄 알았네. 사건? 보물이네. 뭐야, 별거 없잖아. 다음 관문. 레벨 사. 나이스 레벨업. 얻어주고, 얻어주고. 채팅을 못 열어보네. 주사위? 아직 쓸 수 없나? 계속 터치해, 터치해, 터치해. 사용 못하나 보네. 음, 그렇구만. 전투 스타트! <clears throat> A가 있으니까 이길 수 있을 거야. A가 있으니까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그렇지! 야, 이겨! 가라, 가라! 그렇지! 마무리! 나이스, 승리. 오, 보석이 진짜 많아졌어. 오, 뭐야, 뭐야, 뭐야. 어? S 얻었나봐. 이득인데? 잠깐만, 나 S 얻은 거 아니야? 오, S 얻었네. 오, S 얻었네, S. 바꿔줄까? 아니야, 내 캐릭터로 싸울 거야. 나이스 흑마법. 흑마사수, 나이스. 다시 한 번 더 전투해봅시다. 개이득이고요, 지금. 전투력은 저거 더 높고요. 자, 이제 너가 마무리해라. 그렇지. 근데 솔까 얘만 있어도 이길 것 같은데? 한번 해볼까요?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해볼게요. 한번. 한번 이렇게 nice level up 전투를 해볼게요. 한번 전투를. 얘 혼자서 전투를 해볼게요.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 거봐 거봐 이긴다니까. 와, 얘만 있어도 전투력이 높아. 진짜 그냥 대박인데요. 대박이야. 아, 대, 대, 대박이야. 오, 나가면 안 되지. 취소하고 닫기. 잠시만요. 네, 이렇게 영웅 대작전이라는 게임을 플레이해봤는데요. 진실. 그러니까 이거 화면에서 직접 얻는 돈은 알아서 가는 형식이 있었잖아요. 근데 이거는 경험치나 돈 같은 걸 터치해야 되지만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뭐 장비 이런 건 낄 수가 없네요. 낄 수 있는 줄 알았더니만 낄 수가 없, 없었습니다. 그리고 전투도 있고 관문도 있고 여러가지 비경도 있고 좋았던 것 같습니다. 방송이 재밌었다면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고 여러분들이 플레이할 수 있게 다운할 수 있게 설명대에다가 링크를 걸 테니까 많이 많이 다운하셔서 플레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더욱더 재미난 모바일 게임으로 만나뵈시죠. 안녕! 바이바이!